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잘되는 병원은 이유가있다?
좋아요. 음, 잘되는병원 이유가 반드시 있죠.
어, 어, 반드시 있고, 또 저는 이 부분이 궁금하더라고요.
네.
어, 직원 서비스 교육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음, 네.
음, 네.
그것도
그 부분 좀 얘기 나눠보도록 해요.
좋습니다.
자, 직원 교육 효과가 있을까요?
외부에서 교육을 꾸준히 한다고 하면 반드시 효과는 있을 것이다.
음, 음. 이거죠. 일 년에 두 번? 아니면 한 번?
에?
두 시간씩 서비스 교육을 한다.
에?
그런 병원 꽤 많이 있어요. 개인 병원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뭐 보름 전부터 공지를 한단 말이에요.
있죠.
뭐 진료 끝나고 나서 일곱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 김밥을 먹어가면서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야.
아,
그 원장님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그래도 돈을 들여서 교육을 했는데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아니, 악만 남지.
음, 그쵸.
솔직히 안 그래요? 나 같아도 힘들어 죽겠는데 집에 가고 싶은데 무슨 교육이야. 그게 귀에 들어오겠냐고. 그러니까 그 저녁 시간에 그 병원에 교육을 가잖아요.
네.
난 무서워서 못 가. 이렇게 하게 될까?
진짜 다 째려보고 있어요.
어, 이렇게.
음.
안 들리지.
근데 저도 그렇게 잡는 교육은 별로 효과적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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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완전 효과적이지 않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또 오전에 그러면 병원 오픈하기 전에 교육을 해달라고 요청이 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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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침에?
네, 아침에.
응.
그럼 보통은 이제 병원이 출근을 좀 진료 시간보다 삼십 분 정도 일찍 하는 병원들이 많이 있고, 그럼 삼십 분은 더 땡겨서 열 시 진료다 그러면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혹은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오십 분까지 진료 전에 그런 교육을 한 시간 해달라라고 말씀을 이제 해주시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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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끝나고 나서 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오전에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라고 물어봤을 때는 이게 더 낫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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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좀 덜 째려보죠. <laughs> 저도 이번에 병원 쪽이랑 교육을 진행을 해봤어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특수성이 무엇이냐 하면 예약제로 백 퍼센트 운영되는 병원이 아니에요.
음, 음, 음. 어, 그냥, 음,
음, 여, 여성 클리닉이고 이렇게 계속 환자분들께서 예약을 안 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중간에 시간을 비워놓기가 굉장히 애매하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음,
그러면 가능한 인원들만 일단 추려서 A조, B조, C조 이렇게 나눠서 일은 그 나머지 분들이 일단 하시고 교육을 받은 인원들만 빼서 세 번에 나눠서 교육을 진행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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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거기 병원의 대표 원장님이 얘기를 해주셔서 그렇게 진행을 했더니 그래도 그 시간 안에 듣더라고요.
음, 음.
그 진료 시간.
쉴 수 있으니까.
네, 진료 시간 그 안에서 이분들이 가장 한가한 시간대에 정해서 그때 제가 갔는데 인원이 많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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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뭐 한 스무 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고 여기에서 뭐 일곱 명, 다섯 명, 여덟 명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해봤는데 뭐 그게 훨씬 더 괜찮았고 그 병원은 실제로 한 번 받고 이게 교육을 받고 난 다음에 음, 괜찮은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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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다음에도 이렇게 진행했으면 좋겠다라고 예, 얘기를 했었어요.
음, 음, 좋은 피드백을 받으셨구나.
그래서
아는 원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그 내부적으로 직원이 조금 그 강사의 역할을 하면 좋겠다.
음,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해서 제가 자료 같은 거는 그러면 다 준비해서 드릴 테니 가장 좀 교육을 잘 이끌어낼 수 있는 직원을 한 명 선정을 하시면 도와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음,
그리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해도 오 분이면 삼십 분이에요.
어, 그렇죠.
일주일에.
네.
그러면 그게 한 달이면 얼 두 시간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이렇게 아침 시간을 오 분이나 십 분 정도 해서 어제 있었던 부분, 그리고 오늘 우리가 조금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소통하는 교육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맞아요.
그쵸?
그런 네, 좋았, 좋았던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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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내부적인 실장이 충분히 핵심적인 한 가지 메시지는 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잘 되는 병원들을 보면 일단 병원 분위기 자체가 좋아요.
그래서 음, 음. 좋아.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병원에 딱 가면 그게 있어요. 차가운 공기와 따뜻한 공기 아, 있죠? 어, 그래서 차가운 공기에 딱 들어가면 직원들 표정도 별로 안 좋아.
네, 이거 뭔지 알아요. 음,
어, 막 쭈삐쭈삐 누가? 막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좀 따뜻한 공기가 느껴지는 병원에 가보면 직원들 표정이 좀 밝아.
네.
근데 또 원장님 표정도 밝다?
음, 맞아요.
어, 원장님 표정도 밝아. 그리고 우리 그 사촌 동생이 간호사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원장이 진료 보다가 화장실 가려고 나오잖아.
네.
그러면 대기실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미어캣 모드로 바뀐대.
다 동선을 따라다니고 있는 거예요?
음, 눈이라도 맞추려고.
어,
너무 원장을 좋아하는 거야. 근데 원장이 정말 환자들한테 진심으로 다가간다는 거야.
대박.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직원들한테도 엄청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어, 휴가 같은 경우도 배려를 많이 해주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으쌰으쌰 해서 나가라고 할까봐 더 걱정이지.
음, 다,
월급 부분은 두말할 것도 없고.
음,
음, 그러한 마인드도 이제 필요한 것 같아.
음. 진짜 좋네요.
소처럼만 일 시켜서 될 게 아니야.
네,
아, 뭔가 소속감도 느낄 수 있게 해줘야 되고, 그리고 그러한 부분들이 모두 만족이 다는 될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만족이 돼야 내가 이 병원을 다닐 이유가 있어야 친절하지.
그쵸.
그잖아요. 응, 그래서, 음, 음, 음.
그리고 내가 일하는 거에 가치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병원이어야 직원들이 좀 더 능동적으로 변하고 일을 하면서도 아, 이런 거는 하고 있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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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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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생각하면 당연히 친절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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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 있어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인데, 원장님들은 그렇게 생각해.
음,
나는 잘해주고 싶은데, 어? 직원들이 그렇게 하니까 난 해주고 싶지 않다. 그리고 또 직원들은 원장이 우리한테 조금만 배려하면 우리는 잘할 수 있다.
음,
이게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또 원장님들 얘기 들어보면 또 원장님들만의 고민이 있어. 또 직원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 직원들만의 고민이 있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가운데 중간 관리자의 역할을 하는 실장들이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복지 부분에 있어서도 개인 병원인데도 어, 그런 것도 해줘? 약간 이런 좀 놀라운 복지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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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개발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복지 포인트라는 걸 주는 병원도 있고요. 그러니까 직원에게 얼마큼 또 신경을 써주느냐, 직원은 또 그만큼 얼마큼 따라와 주느냐, 상호 보완이 됐을 때.
음. 그러니까 그거지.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그 도서 지원비 해서 만 원을 주더라도 이게 정말 어, 만 원뿐이 안 줘?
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게 직원이 뭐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매달 그렇게 지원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 원이라도 안 받는 것보단 난 훨씬 좋을 것 같아.
저도 예전에 다닐 때 복지 포인트로 도서구매 영화 관람 할 수 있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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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직원들이 안 썼어요. 왠지 아세요?
음, 왜?
여, 책을 보면은 독후감을 써야 되고,
음, 아, 그거는 아니다. 차라리 안, 안 받고 말겠다.
그러니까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쪼잔한 거야, 그거는. 그러니까 쪼잔하지, 무슨.
경영진 입장에서는 내, 얘네가 정말로 이거를 사서 읽어서 뭘 느꼈는가, 내 돈이 헛되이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
뭐, 책 한 권 사서 보는 건데, 그잖아. 그것도 일이잖아.
네.
안 읽고 말지.
그쵸. 내 돈 주고 그냥 사고 말지.
그래서, 음, 음, 그러니까, 그, 이러면 좋아하지 않을까? 그거는 그 원장님들의 생각일 수 있고, 최대한 직원들이 어떻게 하면 좋아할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으로 좀 접근을 한다면, 그 직원도 우리 병원을 좋아하고 또 애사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길 것 같아요.
네. 음.
음,
서비스 교육을 하, 해서 직원들이 가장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때에는 내가 업무로서 이 교육도 느끼기 때문에 업무 시간 중에 조율을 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치, 그치. 음, 음, 음. 좋아요와 눌러주세요.
구독 감사합니다.
안녕.